자, 무한질주차의 본능 투싼 현대자동차 tucson 엠비씨 게임 팀리그 어, 사 회차 경기 오늘 슈마지와 플러스의 경기가 이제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펼칠 두 선수는 박신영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양쪽 팀 에, 슈마지오와 플러스의 선발 투수, 아, 선발 투수래요. 선발 선수로 에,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전작은 투산이고요. 두 선수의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니블랙 박신영 선수입니다. 박신영 선수 엠비씨 게임 사승 랭킹 톱삼.
네, 경험이 많아요. 엠비씨 게임 내에서는 네, 지금 나오고 있죠. 엠비씨 게임 통산 전적 오십칠 전 삼십 승 이십칠 패, 오십 퍼센트가 약간 넘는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저그 대 저그전은 십오 승 십오 패로 딱 절반의 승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반 박신영 선수의 모습이고요. 자, 신예가 과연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플러스의 선발 박성준 선수입니다.
케이티 엠지더블유 저그맨 오늘 방송 데뷔 무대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게이트가 제로입니다. 엠비씨 게임 통산 첫 출전 두 선수의 경기 누가 선점을 할까 기대 함께 지켜보시죠. 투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어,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양쪽 팀의 선발 선수의 경기는 시작됐습니다. 박신영 선수가 노란색 쪽으로 투산의 열한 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아래쪽 여덟 시 쪽은 바로 이 하늘색 박성준 선수입니다.
네.
박성준 선수 과연 오늘 어떤 실력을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벽으로 막혀있는 그 가스 멀티들 열두 시, 여섯 시, 세 시, 아홉 시 바로 이 지역을 공략을 먼저 하는 것이 저그 대 저그전이나 저그 대 저그전이나 저그가 다른 종족을 상대할 때 있어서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점입니다.
네.
박성준 선수도 그런 점이 어, 이 맵에서, 이 투산이라는 맵에서 저그가 괜찮은 면이 바로 그런 멀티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죠. 노란색 저그가 바로 박신영 선수고요. 연두색 저그가 바로 박성준 선수. 엠비씨 게임 통산 첫 출전하는 박성준 선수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게임 방송 대회 첫 출전입니다.
아, 말하자면 이제 제야에 붙어있던 과연 그 돌이 금강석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돌이, 돌에 불과했는지 오늘 어, 경기 결과를 통해서 알 수 있겠죠. 또 이 많은 경기를 치르다 보면은 다듬어지고 이제 대공이 되면서 다이아몬드가 돼가죠.
그렇죠. 뭐 아직까지는 처음이니까, 첫 경기니까.
첫 경기입니다. 예.
일단은 긴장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참 의문이긴 하네요. 박성준 선수 정도, 그러니까 저그맨 정도의 실력자가 방송대회 예선에서 뭐 한 번도 뭐 프로팀 추천 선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선에 참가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예, 의문이네요.
네.
예, 왜 그랬을까?
네. 거세.
나중에 개인적으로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그 제가 또 개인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예.
<laughs>
네, 가장 큰 부분은 아, 학생이라고 그럽니다.
아,
학업 때문에 예선전에 참가할 만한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 예, 그렇고 지금은 방학 기간이기 때문에 대학생이라고 그럽니다.
어, 뭐,
그러니까 예, 방학 기간이기 때문에 참가를 했다고 그러는데 박신영 선수 앞마당부터 과감하게 가져갑니다.
대학생이군요. 예.
overlord 정찰이 바로 또 들어왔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반면에, 반면에 지금 박성준 선수는 spawning pool을 좀 빠르게 지었어요.
Spawning pool.
네.
자, spawning 뒤, spawning pool 뒤늦게 갑니다.
지금,
박신영 선수.
예, 대충 박성준 선수의 지금 인구수는 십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죠?
박신영 선수 앞마당 쪽에 hatchery, 그리고 본진에 spawning pool 완성된 것이 박성준 선수.
네.
이 워낙에 그, 지금 러쉬 거리는 짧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좀 먼 편이라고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의 저글링이 뭐 육 저글링이라고 하더라도 박신영 선수의 본진 쪽에 도착했을 즈음에서는 박신영 선수도 저글링을 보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박성, 아, 박성준 선수 또한 육 저글링을 뽑은 것이 아니라 드론 붙여주면서 소수 저글링만 생산해내는 상태네요. 러쉬 거리가 먼데 larva를 굳이 저글링에 소모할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이네요.
자, 박신영 선수 해트, 어, spawning pool 완성.
네.
그리고 본진에서 lair를 갑니다.
박신영 선수 미네랄 멀티를 그 이렇게 빨리 가져가는 저그전은 또 없었거든요.
네.
주진철 선수가 경기 초중반쯤 중반 접어들어서 어, 앞마당 멀티 지역을 확보하는 플레이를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아, 저글링 두 기가
그래서
어,
그냥 들어왔어요.
확인해보죠.
이거는 박신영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지금 막지 않고 나오는 저글링으로 막고 자신이 지금 현재 생산되어 있는 저글링은 상대 본진으로 예, 들어가서 찌르겠다는 얘기인데 저글링 한 기만 지금 일단 잡혔습니다.
찌르겠다는 건데요. 예. 아, 들어가,
자, 박신영 선수 저글링이 멀리 돌아서 박성준 선수의 본진에 도착하기 일보 직전.
네.
박신영 선수, 예.
그냥 가네요. 예.
어, 예.
어,
드론 왔다 갔다 하면서 자원 채취는 조금 지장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박신영 선수.
박신영 선수 앞마당 멀티 지역 열 개의 미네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예.
Spire 바로 가는 박성준.
아, 그렇다면은 그 지금 저렇게 상대 입구까지 왔다가 돌아갈 거라면 아까 두 개의 저글링 따라가서 드론 한 개 안 잡히면서 방어해내도 괜찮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들기는 하는데요.
네, 드론 하나 잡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원 채취 방해되고.
예. 네.
박신영 선수가 앞마당 멀티 지역을 확보함으로 인해서 얻어진 미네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이 경기의 예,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예, 그게 아니라면 지금까지 보여준 플레이로 봤을 때는 박성준 선수의 플레이가 훨씬 더 어떤 효율적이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박신영 선수는 앞마당 멀티 지역을 가져갔기 때문에 또 테크 트리도 늦기 때문에 방어해야 할 그 지역이 두 군데가 되는 겁니다.
네.
박성준 선수의 뭐 양동 작전도 한번, 예.
자, 이제 찔러봅니다. 저글링을 찔러보는 박성준 선수 컨트롤 해줍니다. 숫자가, 숫자가 일단 뒤쪽으로 빠지는 박신영.
아, 예.
저글링 숫자는 약간 이 박성준 선수보다는 박신영 선수가 조금 많긴 했었는데 처음에 아, speed up이 먼저 됐습니다.
네.
박성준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먼저 달라들어서 약간 저글링으로 이득을 보다가 추가되는 저글링이 speed up이 된 채로 오니까 지금 뒤쪽으로 빠지는 거죠. 이러면서 저글링 두 기가 옆쪽으로 빠지는 선택 대단히 좋습니다.
네.
이러면서 상대에게 이제 저글링으로 어, 두드리다가 뒤쪽으로 빠지면은 상대 입구 쪽으로 저글링으로 대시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동안에 뒤로 돌아가서 저글링 두 기로 흔들어주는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죠?
자, 예, 예.
극소수입니다만 두, 두 마리 저글링.
박성준 선수가 이거 자칫 잘못하면, 예, 뒷지역에 저글링 둘, 합류가 늦었어요, 이거! 예, 경기에 큰 영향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저글링은 최대한 빨리 합류를 해줘야 하는 유닛이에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자, spire 두들기고 있는 박신영. 그런데 하늘의 mutalisk가 저글링 숫자를, spire가,
어,
Spire.
spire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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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re!
아, Spire 깨겠는데요. 깰 겁니다. 뒤쪽에, 뒤쪽에 병력들이 있어요.
Spire! Spire 깨지 못하게 막고 있는 박성준.
어!
여기 신경 못 쓰고 있죠, 박성준 선수.
그렇습니다. 저글링으로, 그렇죠. 돌아가서.
돌아서, 돌아서 깨야 됩니다. spire는 지금 무조건 깨야 돼요.
자, 올라갑니다. 저글링 네 개면 충분히 깰 수 있어, 충분히.
예.
자, spire!
깨냅니다. 박성준 선수의 지금까지의 플레이 또한 괜찮았는데, 어, 예.
자, 본진으로 저글링 둘이 박성준, 박신영 선수 신경 못 쓰고 있는 듯합니다.
예, 이거 저글링 계속 들어가는데요.
어, 예, 예, 예.
이거 박신영 선수 Spire 깬 이득을 여기서 도로, 예, 동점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분명히 지금 저, 예, Spire 못 지키겠는데요.
자, spire! 똑같이 spire 두들기고 있는 박성준!
저글링 지금 달라들어야 됩니다.
자, spire 지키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Spire 체력이 깨지고 맙니다. 박성준 선수 똑같이 박신영 선수에게 보복을 합니다. 그리고 드론까지 또 저글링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드론 피해가, 드론 피해가 지금, 예, 박신영 선수가 훨씬 많아요.
Mutalisk, mutalisk! 소수로 드론, 본진의 드론!
아, 이거, 저 mutalisk 아까 둘, 뒤, 뒤쪽으로 빠진 걸 캐치하지 못한 박신영 선수, 이 경기 대단히 힘들어졌는데요.
드론 없어요.
예, 진작에 잡아줬어야 했거든요.
드론 없어요.
그렇죠.
드론 앞마당에 드론 하나! 본진이 없습니다.
아, 이 경기에 확 기울어져 버렸습니다.
뮤탈리스크가 있다는 것을 알고 scourge를 뽑아서 예, 테러를 하기 위해서 달려들었습니다만은 일단 이제 박성준 선수가 mutalisk 잘 숨겨놨다가 상대 본진까지 가서 드론을 잡아주는 플레이 대단히 좋았고요.
예, 박신영 선수가 어떤 박성준 선수가 mutalisk를 꽁꽁 숨겨놨다기보다는 박신영 선수가 자신의 본진에 난입한 저글링을, 아!
네. 피지, 박신영 선수 피지 선언. 박성준 선수가 먼저 플러스 팀에게 일 승을 챙겨줍니다. 한 장 차이로 승리를 거두게 되네요.
예, 박신영 선수가 좀 다수의 저글링으로 박성준 선수의 본진 안에 들어가서 예, spire까지 파괴를 하는 그런 성과를 거두기는 했습니다만은 곧바로 박성준 선수의 저글링에 의해서 흔들리다가 spire까지 또 파괴가 되는 예, 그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mutalisk가 나오고 또 저글링이 난입을 하면서 드론을 너무 많이 잡혔기 때문에 예, 경기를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한 모양입니다.
박성준 선수가. 네.
예, 박신영 선수는 예, 크게, 어, 크게 두 가지를 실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spire를 강제 어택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신의 병력 손실이 너무 컸다는 점. 상대방의 병력 제거는 안 되고 어쨌든 상대방이 나보다 테크 트리가 빠른 상태에서 mutalisk가 뜨고 저글링이 뜬 상태에서 spire 강제 어택하다가 저글링과 mutalisk에 의해서 자신의 저글링이 너무 많이 손해를 봤죠.
예.
거기서 일단 박성준 선수에게 승기를 좀 내줬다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scourge 네 마리가 상대방의 본진 쪽으로 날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이렇게 숨기고자 하는 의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박성준 선수의 mutalisk 두 마리 그냥 스쳐 지나갔어요.
예.
그때 만약에 잡아냈으면 본진 지역에서 어떻게 어떻게 막아내고 미네랄 수급 다시 되면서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을 텐데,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박신영 선수에게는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고, 어, 박신영, 아, 박성준 선수의 경기력 참 좋네요.
박성준 선수.
예.
자, 짧고 굵게 일단 여러분께 좋은 인상을 심어줬으리라 생각되는데, 어, 신예로서 첫 경기를 승리를 거뒀다는 것은 이제 신이 나기 시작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렇죠.
예, 첫 경기가 신인 입장에서 가장 힘들기 마련인데 그 힘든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으니 이후의 경기는 연승으로 또 이어갈 만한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 무서운 또 신예가 등장하게 될 것인지. 자, 먼저, 예, 슈마지오의 선발 선수인 박신영 선수는 박성준 선수에 의해서 패배를 하게 됐고요. 아, 이제 말하자면, 어, 플러스에서는 박성준 서-, 선수가 계속 경기를 펼치게 됐고, 이제 조균환 감독이 박신영 선수의 뒤를 이어서, 에, 또, 이, 던지게 될 출사표는 어떤 선수일지 화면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박태민 선수네요.
박태민 선수입니다.
예, 박태민 선수 저그 대 저그전 참 잘하는 선수로 유명하죠.
네.
뭐, 어, 엠비씨 게임 내에서도 구 승 육 패라는 괜찮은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예, 뭐 다른 대회에서는, 다른 방송사 대회에서는 또 이제 저그 대 저그전 뭐 몇 연승까지 하는 그런 기록을 또 보여주기도 했었고, 박태민 선수가 지금 나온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선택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네.
네.
네.
그런 신인의 기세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예, 어느 정도 저그 대 저그전에 능력이 있고 노련한 이 박태민 선수가 가장 어울린다는 이 조규남 감독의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박수들 많이 나옵니다.
네.
자, 오늘 두 번째 경기는 박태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laughs> 예.
뭐 지금 현재 스코어는 플러스가 일 대 영으로 슈마주를